안녕하세요. 팔월 팔일 목요일 날마다 주께로 큐티가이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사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뉴스를 보다 보면 억울하게 모함을 받아서 고소와 고발을 당한 사람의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내가 한 일이 아닌데 누군가가 오해를 하거나 혹은 악한 의도로 나를 고발한다면 그것만큼 억울한 일이 또 있을까요? 근데 이러한 일들은 우리 신앙의 영역에서도 비슷하게 일어납니다. 초대교회는 당시 많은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으면서 부흥했습니다. 그러나 교회가 부흥하면 부흥할수록 많은 오해와 핍박 또한 계속되었어요. 예수님의 피와 살을 나누는 이 성만찬을 오해해서요, 기독교인은 식인을 하는 그러한 풍습이 있다는 소문이 퍼지기도 했고, 또 서로 간의 형제, 자매라고 부르는 소리를 듣고 근친상간을 하는 사람들이다라는 소문이 퍼지기도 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런 잘못된 오해와 소문이 퍼지게 되고 그로 인해서 우리를 향해 안 좋은 인식이 박히게 된다면 참 억울한 일일 것 같아요. 그럼에도 우리 초대교회 성도들은 오히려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믿음을 꿋꿋하게 지켜나갔습니다. 오늘 말씀의 바울도 참으로 억울한 고소와 고발을 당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일이었을까요? 자, 관찰 질문 일 번입니다. 누가 바울을 총독에게 고발합니까? 먼저 일 절을 보시면 닷새 후에 대제사장 아나니아와 장로들 그리고 변호사 더둘로가 바울을 고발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유대 종교 지도자들은 바울의 재판에 참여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부터 무려 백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이 가이사랴까지 내려왔어요. 뿐만 아닙니다. 아나니아는 이 재판에서 승소하기 위해서 더둘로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변호사까지 동원했습니다. 더둘로는요, 유대법과 로마법 모두 두루두루 섭렵한 그러한 뛰어난 변호사였을 것으로 추측하고 있어요. 아나니아가 이러한 변호사를 동원한 이유는 분명합니다. 일단 바울은 유대법으로도 로마법으로도 저촉되는 일을 하지를 않았어요. 그러므로 이 재판에서 분명히 바울이 승리하게 될 것은 너무나도 분명했습니다. 그러나 아나니아는 바울의 승소를 막기 위해서 언변이 뛰어난 더둘로를 고용하였고, 이는 이 재판에서 승리하여 바울을 넘어뜨리려고 하는 대제사장 아나니아의 그런 악랄하고 집요한 노력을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관찰 질문 이 번입니다. 더둘로는 벨릭스에게 어떻게 말합니까? 삼 절을 보시면 더둘로는 벨릭스에게 매우 아첨하는 태도로 말문을 열고 있습니다. 그는 벨릭스 각하여라고 부르면서 그의 통치 아래에서 많은 사람들이 큰 태평과 번영을 누리고 있다라고 칭찬을 하고 있어요. 그러나 실상을 들여다보면요, 당시 벨릭스 치하에서 그 지역은 태평은 고사하고 폭정이 난무하고 있었습니다.
벨릭스의 통치에는 태평도 없었고 선견도 없었고 개선도 없었어요. 그 어떠한 것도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더둘로가 벨릭스에게 이러한 칭찬을 하고 있는, 그를 높이 평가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의 환심을 얻기 위함이었습니다. 화려한 언변으로 벨릭스의 마음을 사로잡아서 바울에게 불리한 판결을 하도록 하는 일종의 전략을 어, 사용하고 있는 것이죠. 벨릭스는 그렇게 정의로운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 앞에 선 변호사 역시도 화려한 언변으로 그의 마음을 사로잡으려 하고 있죠. 실로 바울에게 큰 위기가 닥쳐온 것이 분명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관찰 질문 삼 번입니다. 더둘로는 바울을 어떤 명목으로 고발합니까? 오 절 육 절을 보시면 더둘로는 바울을 전염병 같은 자라고 부르면서 그가 유대인 전체의 소요를 일으키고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고 비난하고 있어요. 또한 바울이 성전을 더럽혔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더둘로는 바울을 정치적 반역자이자 종교적 이단자로 몰아가면서 그의 행위가 로마 제국의 질서와 법을 위협한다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가 이렇게 고발하는 이유는 결국 바울의 사역을 불법적인 것으로 만들고 그로 인해서 바울이 처벌을 받아서 더 이상 이 사역을 지속하지 못하도록 만들기 위함이었어요. 자, 여러분, 더둘로의 이러한 발언이 진실한 것이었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바울이 더욱 진실한 사람이었죠. 바울은 복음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을 진리로 인도하는 정당한 사역을 하고 있었을 뿐입니다. 하지만 이 악한 세력은 온갖 거짓말로 혹은 화려한 언변으로 혹은 끈질기고 악랄한 도전으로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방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러한 도전과 방해는 비단 바울만 겪는 일은 아니에요. 우리에게도 우리의 신앙을 방해하는 악랄한 도전들이 얼마나 많이 벌어지고 있는지 모릅니다. 물론 지금 우리는 바울처럼 신앙으로 인해서 직접적인 박해를 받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지는 않죠. 그러나 아주 교묘하게 우리의 마음과 중심을 틈타는 시도들이 얼마나 많이 벌어지고 있는지 모릅니다. 때로는 거짓된 가치관으로, 때로는 악한 문화로, 때로는 억울한 오해로 우리를 교묘하게 넘어뜨리려 하는 악한 영의 공격을 받게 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마다 우리는 어떻게 이 싸움을 이겨나가고 있습니까? 결국 두 가지입니다. 나의 굳은 결심과 하나님을 향한 의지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영적 전쟁은 매우 치열합니다. 조금이라도 방심하면 넘어지게 되어 있어요. 그러므로 항상 깨어서 치열하게 이 전쟁을 싸우겠다라고 하는 굳은 결단과 결심이 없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 싸움은 내가 싸워서 이길 수 없다는 사실을 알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도움을 요청해야 됩니다.
그렇게 한다면 내 안에 계신 거룩한 성령님께서 우리를 도우셔서 이 치열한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하실 거예요. 여러분, 언제 어떻게 우리의 신앙을 무너뜨리려는 악한 시도들이 일어나게 될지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싸워가고 계신가요? 지금 세상은 너무도 복잡하고 혼란하여서 가치관도 다양해서 더욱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한 시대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항상 깨어서 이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실 줄 믿고 오늘도 영적 군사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